코리니 코인 뉴스, 클레이튼 뉴스입니다.
클레이튼 기반 DeFi 클레이스왑에서 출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클레이튼 기반 DeFi 서비스 클레이스왑에서 특정 주소로 암호화폐가 흘러들어가는 비정상적 출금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클레이튼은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 크러스트가 주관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클레이스왑이 클레이튼 기반의 DeFi 생태계에서 중심축 역할을 해왔던 만큼 이번 사고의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 일날 오후 한 시경 클레이스왑에서는 약 한 시간 동안 암호화폐 전송 시 정상 주소가 아닌 해커의 지갑 주소로 출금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클레이스왑은 비정상적 활동을 감지하고 사이트를 일시 폐쇄한 상태입니다. 클레이스왑은 클레이튼의 mainnet을 기반으로 swap 예치 서비스 등 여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이용자들이 암호화폐 입금을 통해 유동성을 공급함으로써 코인 간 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swap 서비스에서 발생했습니다. swap을 위해 암호화폐를 전송했지만 의도된 주소가 아닌 해커의 지갑으로 암호화폐가 잘못 출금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클레이스왑 측은 클레이스왑의 smart contract는 안전한 것으로 확인했다며 현재 클레이튼 및 여러 거래소와 함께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클레이스왑의 smart contract 자체가 공격받은 것은 아니라 가짜 smart contract가 생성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클레이스왑을 비롯한 DeFi 서비스는 블록체인상 smart contract 코드에 따라 자동으로 구성됩니다. 클레이스왑은 보안상 이유로 사이트를 일시 폐쇄함에 따라 유사 피싱 사이트가 생길 수 있다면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근 잇따른 출금 사고가 발생하면서 DeFi 플랫폼 보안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이번 클레이스왑 출금 사고는 위메이드의 DeFi 서비스 클레바 프로토콜에서 대규모 출금 사태가 벌어진 불과 일주일 만에 발생했습니다. 앞서 지난 이십칠 일 클레바 프로토콜에서는 테더가 대량으로 인출되는 비정상적 transaction이 포착된 바 있습니다.
코리니 코인 뉴스.